정학유의 농가월령가, 월령가라고 하는 거 보니까 월령, 즉 뭐예요? 월령체 가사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월령체 가사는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이제는 달달 해가지고 달거리 노래라고도 하죠. 자, 각 월별로의 어떤 이야기를 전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8월령이니까 8월이네요. 자, 그러면 이 8월은요, 8월달의 절기와 그 다음에 곡식의 무르익음, 아무래도 8월이면 추석이죠. 요건 음력 8월입니다. 수확, 그 다음에 한가위를 위한 시장에서의 흥정하기, 며느리 친정 보내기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숨마국어 채널은요, 고등학생 내지는 대입시생을 위한 어떤 국어 전문 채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요 내용은 문학작품과 문법을 주로 다루고 있으며, 그 다음에 시험에 꼭 필요한 개념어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내용은요, 주로 이제는 고등학교 국어교과서 내지는 문학교과서에 수록된 작품들, 그 다음에 수능, 학력평가, 모의평가 등 모의고사 내지는 시험의 기출작품들, 그리고 EBS 교재에 수록된 작품들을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숨마국어 채널을 통해서 자, 고등학생들 여러분, 그 다음에 대입시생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시죠? 그죠? 자, 요게 이제는 구독 버튼이에요. 요 영상의 하단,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체크해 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본문을 전체를 쭉 한번 읽어야 되는데, 읽고 하기에는 조금 길고, 그 다음에 바로 해석 들어가기는 조금 짧고, 그렇다면 그냥 해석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8월이라, 8월이라. 아, 배경을 제시하고 있죠. 음력 8월이에요. 중추되니, 중추는 중추절, 즉 한가위, 추석이 되니 백로 추분 절기로다. 백로와 추분이 있는 계절, 절기이다 라고 해서 일단 뭐합니까? 그렇죠. 8월의 절기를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북두성 자로돌아 서편을 갈아치니 선선한 조석기운 추위가 완연하다. 자, 북두성 자로돌아 서편을 갈아치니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3, 4조 내지는 4, 4조가 될 거예요. 운율상의 특징, 그 다음에 사음보가 되는 거 딱 눈에 보이죠? 북두성이라는 건 북두칠성이에요. 좌로 돌아를 좌, 왼쪽으로 돌아 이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이거는 우리식으로 발음하다가 잘못된 거고요. 좌로는요, 좌로 부분이에요. 북두칠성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라고 한다면 북두칠성이 이렇게 국자처럼 생겼죠? 이 국자처럼 생겼을 때 요 좌로 부분 이쪽이 돌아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자루 부분이 돌아서 서쪽 서편을 가르키니 하는 거 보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그렇죠. 별자리가 이동한 거죠. 별자리가 이동했고 그것은 바로 뭘 의미합니까? 계절의 변화를 의미한다. 선선한 아침 저녁 기운. 이때 기운은 날씨가 되겠네. 추의가, 추의, 추자가 무슨 추? 가을 추. 자, 그러니까 뭐야? 가을 기운이 계절적 배경 보여주고 있습니까? 오케이. 완연하다. 요런 단어는 조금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완연하다 그러면 뚜렷하다 내지는 분명하다. 한마디로 아침 저녁 날씨가 쌀쌀해서 가을이 됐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귀뚜라미, 귀뚜라미 뭔지 알죠? 귀뚜라미 맑은 소리가 벽 간에, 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벽이에요. Where 간은 사이, 사이간자죠. 벽 사이에 들거고나, 이때 고나가 영탄형 어미입니다. 그래서 들리는구나. 아참에 안개 끼고, 아참 이참이 아니야. 아참 아침에 안개 끼고, 밤이면 이실 나려. 이실, 이실이 뭐야? 그렇지, 이슬이 내려. 그러니까 뿌연 거예요. 자, 그래서 가을 되면요, 어디 외곽 나가면 안개가 진짜 진하죠. 그걸 얘기해요. 백곡을 성실하고, 백곡? 100가지 곡식? 온갖 곡식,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흔히 10, 100, 만 이런 것이 나오면, 1000 이런 것이 나오면 단순한 어떤 10개, 100개, 1000개, 만개가 아니라 많은, very very many much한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백곡, 온갖 곡식을 성실, 실자가요, 이게 이루다 내지는 맺다 이런 뜻이에요. 성자는요, 뭐예요? 이룰 성자죠. 그러니까 성실하고 그러면 곡식이 자라서 열매를 맺고 이런 뜻이에요. 쉽게 그냥 익고 만물을 재촉하니, 만이 뭐라고요? 온갖 모든 것 이런 뜻이에요. 물은 물건, 물질, 사물, 기타 등등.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것에 결실을 재촉하니, 재촉하니는 서술형인데 만물을 재촉한다기보다는 만물의 무엇을 결실을 재촉한다 라고 보는 게 맞아요. 들구경 돌아보니, 들구경 한 바퀴 쭉 가가 누렇게 곡식들이 익었어. 진짜 뿌듯해. 그래서 힘들인 일, 힘들여 고생한 일, 공생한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공이 드러난다 이런 뜻이에요.
백곡에 이삭 패고 여물들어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여물들이 고개를 숙인데, 아, 벼이삭이 고개 숙이는 거? 그거는 다 익었다는 얘기죠. 서풍에 익난 빛은 황운, 누런 구름이 일어난다. 자, 근데 여기서 서풍이라고 하는 거니까 가을, 서쪽에서 부는 바람이야. 서쪽에서 부는 바람에 누런 구름이 일어난다라고 하니까, 아, 이거 저녁에 노을 낀 모습이구나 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게 아니고요. 곡식이 누렇게 익은 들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직설적 표현이 아니라 비유적 표현이라고 봐야 돼요. 들판에 누렇게 익은 곡식들을 가지고 누런 구름이라고 표현한 거지 진짜 누런 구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만물을 재촉하고 만곡이 성실하게 일어나고 공생하고 그 다음에 여물들어 고개 숙였는데 갑자기 누런 구름이 일어나. 그럼 맥락으로 좀 분위기가 안 맞잖아. 그죠? 오케이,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자칫 잘못하면 틀리기 매우 쉽습니다. 자, 8월달의 전체적인 어떤 감상, 느낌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백설 같은, 백설 같은, 아, 뭐뭐 같은, 뭐뭐처럼 마치 뭐뭐인 듯 이라고 하는 이 백설 같은 내지는 산호 같은 이런 것들은요, 전부 다 뭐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직유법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긴 따로 안 했어요. 요것만 체크합시다. 면화송이, 면화는 뭐야? 옷감을 짤 때 만드는 거, 솜을 만들 때 만드는 거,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산호 같은 고초달에, 고초가 뭐냐? 그러면 이 고초는 고추예요. 그래서 고초달에 그러면 고추 열매 처마에 널었으니, 처마가 아니라 그냥 지금은 처마죠. 처마가 뭔데? 지붕, 지붕에 널었으니 왜? 말리려고. 그러니까 가을 햇볕이 명랑하다, 맑고 밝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지금 뭘 하려고 하는지, 가을날에 뭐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농가의 어떤 전경을 보여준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안방마당 닦아놓고 발채망구, 발채망구를 우리는 발채와 옹구라고 하는데 이 옹구는 망태기처럼 생긴 것으로 소위 안장 위에 얹는데요. 다른 그냥 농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장만 하쇼, 하쇼, 하쇼. 뭐예요? 청유형 어미를 사용하고 있어요. 장만해라. 그래서 독자의 행동 변화를 요구하고 있고요. 교훈적이고 설득적인 어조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이 독자가 누구예요? 양반이야? 아니야. 농민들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야 농민들이 해야 할 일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기는 면화 따는 다라키에, 다라키는 작은 바구니에 수수이삭 콩가지를 가득히 담고 나무꾼이 돌아올 때 머루, 다래 등 산 과일을 가지고 돌아오는구나.
와우. 자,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자연의 어떤 모습이라고 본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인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요게 어떤 배경이라면 여기서는 뭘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다. 뒷동산의 밤과 대추는, 뒷동산에서 뚝뚝 떨어지는 밤과 대추는 아이들 세상이라. 뭐야? 아이들이 신나한다. 와, 밤이다. 와, 대추다. 이놈의 새끼다. 아니야, 그러지 마. 왜? 왜 때려? 그건 안 모아서. 오케이? 말리어라. 말리어라. 뭐야, 이번에는? 청유가 아니라 어라니까 명령형을 쓰고 있네요. 그죠? 명령형을 쓰고 있어. 왜? 철되면 쓰게라. 나중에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뭐해라? 요비무한. 그러면 언제 써먹을 수 있어? 밤과 대추는. 그랬더니 제사를 지낼 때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애들이 먹지 않게 해놓고 미리미리 준비해라 라고 하는 거지요. 결국 8월 달에 농사일. 제사는 8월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아서 말려가지고 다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또 쓰란 얘기예요. 명지를 끊어내요. 명지는 명주예요. 끊어낸다는 건 잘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재단하여. 추양, 가을 추자에다가 햇볕 양자죠. 그러니까 가을볕에 마전하고 표백해. 그럼 명주를 표백을 하면 아주 하얘지겠다. 그지? 그 하얘진 데다가 쪽 들이고 이슬 들여요. 쪽을 들이고 이슬 들인다 라고 하는 것은요, 옷감에다가 염색을 하는 과정이에요. 하얗게 표백을 했으니까 빨간색도 잘 들고 남색도 잘 들고 잘 들 거 아니에요. 물감이 잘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청홍이 색색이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시각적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다. 자, 왜 명주를 이렇게 그냥 하얀 천, 그 다음에 남빛 천, 그 다음에 빨간 천을 할까요? 그거는 부모님께서 연만하시니, 연만 뭐야? 연세가 많으니 수의를 유의하고, 유의하고부터 먼저 본다면 유의는 미리미리 준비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수의는 뭡니까? 수의라고 하는 건요, 어떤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죽고 난 다음에 염을 하고 난 다음에 입히는 옷이죠. 그러니까 어때? 하얗죠, 그런 건요. 그러니까 표백을 해야겠지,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마루지야, 마루제야, 마루제야, 마름질하고 재어서 자녀의 혼수하세. 자녀가 결혼할 때 혼수로 준비해라. 일단 뭐부터 하고? 부모님 수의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남은 걸로 혼수를 장만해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결국은 부모님에 대한 뭐부터? 그렇죠. 효죠. 효를 우선시하는 태도가 나타나고 있다.
집 위에 굳은 딱딱해진 박은, 박이 뭔지는 알죠? 그죠? 바가지 만들 때 쓰는 박. 자, 흥부가 이 박을 타고 난 다음에 부자가 되고, 놀부가 이 박을 타고 난 다음에 쪽박을 찾아. 오케이? 요긴한 계명이라. 계명? 뭐야? 여기는 기명이에요. 기명. 한자를 읽으면 계명이라고 썼네요. 그릇이라. 그렇죠. 바가지는 아주 요긴한 그릇이야. 그러니까 잘라가지고 소금 먹고 요건 잘 써먹으라는 이거죠. 또 하나, 댑싸리, 대나무 싸리를 가지고 뚝뚝 잘라서 뭐를 만들어? 배를 매야. 배를 매야 빗자루를 만들어. 마당질에 쓰오리라. 쓰오리라 사용하리라. 그러니까는 뭐야? 박은 그릇으로 쓰고 댑싸리는 빗자루로 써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결국 뭡니까? 상당히 실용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일종의 실학적인 모습도 드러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참깨, 들깨. 참깨, 들깨 뭔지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깨, 거둔 후에, 거둔 후, 참깨하고 들깨를 거두어, 아, 추수한 후에 중오려 타작하고, 익은벼는 타작을 하고, 담배줄, 담배줄, 담배 몇 줄, 녹두말, 녹두 몇 말, 아쇠야, 아쇠야. 이 단어는 아주 잘 모르는 단어인데 하고서 생각한다면 요건 별표 쳐야겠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무조건 별표예요. 한자가 있으면요 우리가 따져볼 수 있는데, 또 요즘은 또 한자를 잘 모르는 학생들도 있으니까 이때 전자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쩐이에요. 쩐. 돈이란 뜻이에요. 작은, 만들다죠. 그러니까 돈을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담배 몇 줄과 녹주 몇 말을 뭐 해야 돈을 만들 수 있어? 그렇지, 팔아서 돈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돈이 나중에 필요하다, 필요할 때가 있다 없다? 있다는 얘기겠죠. 근데 팔 때 어떻게 팔아야 돼? 그냥 팔아? 아니야. 장 구경도 하고 시장 구경도 하고. 왜? 오래간만에 나왔으니까. 흥정. 자, 비싸게 팔아야겠죠. 팔 때는. 흥정할 것을 잊지 마시오. 그 다음에 북억회, 젖조기, 추석 명일, 명일, 명절에 쇠아보세. 아, 추석이 다가왔어. 추석이 다가왔으니까 이제는 뭐 해야 돼? 그렇지. 돈이 필요한 거야. 자, 신도주, 신도주, 햅쌀로 만든 술. 오려송편, 오려송편, 올벼로 만든 송편. 박나물, 토랑국. 자, 이런 것들은 선산의 제물하고, 선산 조상님들이 계시는 무덤이죠. 조상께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끼리 먹어? 아니야. 그러면 고수레 해? 그것도 좋지. 그럼 뭐야? 이웃집과 나눠 먹자. 자, 한마디로 뭡니까? 같이 사는 마을이죠. 미풍 양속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먹세, 먹자라고 했으니까 청유형이죠. 교훈적이고 설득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며느리 말미받아, 며느리 말미받아. 말미는 우리가 좀 알 것 같아요. 어떤 기간, 여유 이런 거죠. 자, 쉬는 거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말미받아 그러면 휴가를 받아. Vacation인가? 본집에 근친 갈 때 본집은 친정이에요. 근친이라고 하는 건요, 이 며느리가 1년에 한 번씩 어떤 일정 기간 동안 친정 가서 쉬었다 오는 걸 얘기해요. 아무래도 보면 시집에서 1년 고생했어, 며느리야, 그 친정 가서 좀 쉬었다 오너라 할 때는 어때요? 얼굴도 뽀샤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선물 꾸러미도 가져가고 막 이러겠죠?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근친갈제를 그냥 근친갈제로 해석해도 되고요. 그냥 요즘식으로 얘기한다면 휴가 갈 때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휴가 갈 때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게 잡아서 삶아 건져요. 뭐 지금은 게를 어떻게 먹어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거는 조선시대 글입니다. 자, 한마디로 뭐야? 게 삶아서 건졌다는 거 보니까 수육을 만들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떡꼬리라고 하는 것은 떡을 담은 상자와 그 다음에 술병 등등등등. 결국 뭡니까? 며느리를 친정에 보내면서 주는 선물이죠. 초록 장옷 반물치마. 자, 이쁘게 뽀샤시하게 입어야겠죠. 그죠? 초록색 장옷과 남빛 치마를 입고, 자, 장식하고 뭐라고? 입고, 차려 입고, 다시 보니 오, 자, 이쁜가 하고 쫙 하고 봤어요. 이렇게 해서 보내면 되겠나? 일종의 사돈댁에 보내는 거잖아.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죠? 그 다음에 딱 보았더니 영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야, 아니야, 아니야, 좀 얼굴 좀 뽀샤시게 하고 좀 뭐 좀 먹자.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하자는 얘기예요. 여름지야 그러면 여름지예요. 여름지라고 하는 건 여름에 짓는 거예요. 그럼 여름에 뭘 짓겠어요? 농사를 짓겠죠. 자, 지친 얼굴 소복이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 살펴보자는 거예요. 소복, 복자가요. 이게 복복자가 아니라 회복하다라는 뜻 복자예요. 그러니까는 원기가 회복되었는가 살펴보니까 아, 원기가 회복됐구나. 아, 이제 좀 얼굴이 통통하네. 가도 너희 친정 부모님께서 걱정 안 하시겠다 라고 하는 거야. 중추야 밝은 달에, 중추는 중추절, 추석이죠. 밝은 달에 지기하고, 자, 실컷 기를 펴다가 놀고서 놀다가 와라. 기를 펴고 놀다 와? 그렇지. 게도 삶아서 개수육도 가져가고 떡꼬리도 가져가고 술병도 가져가고 옷도 뽀샤시하게 입고 얼굴도 뽀샤시하게 하고, 그리고 친정 갔으니 얼마나 신나게 놀겠어요. 그죠? 그렇게 하고 놀다 와라. 한마디로 그동안 고생한 며느리에 대한 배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년 할 일 못다 하면, 금년에 할 일을 못다 하면 망년, 내년에 개교, 계획을 세우리라. 오늘 올해 못다 하면 내년 계획을 세우자. 밀재 비어내고, 밀재를 비어내고, 밀재가 뭔데? 그랬더니 아, 풀을 비어내고. 이런 단어도 난 좀 생소해. 이런 건 근데 솔직히 외우기보다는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밑에 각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거 참고하면 되겠어요. 자, 더운가리, 더운가리, 더운가리 하여 라는 뜻인데, 이 더운가리가 뭐야 또? 그랬더니 날이 가물다가 비가 왔을 때 라는 뜻이래요. 모맥 할 때 모는요 밀을 나타내고요, 맥은요 보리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밀과 보리는 언제? 그렇지, 가을에 추수합니까? 아니죠. 가을에 농사를 짓죠. 그래서 추경, 가을 농사 내지는 가을가리 한다라는 거예요. 이모작을 하고 있네요. 그죠? 끝끝이 끝까지 못 익어도 익지는 못하더라도, 왜? 다 익고 난 다음에 베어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할지라도 급한 대로 걷고 가시오. 왜? 필요할 게 어쩔 수가 없지 뭐. 이게 다 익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뭐 하면 돼? 추수를 하면은 곡식도 밀도 상품되고 보리도 상품이 돼가지고 아주 상등품이 돼서 비싸게 팔 수도 있고 맛있게 먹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가을이잖아. 가을에 이제는 뭐야? 추수해야지. 그래야지 이제는 겨울을 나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뭐 인공, 사람만 그런가? 천시, 자연현상도 이러하니 어쩔 수 없이 반각이라도 잠시라도 쉴 사이가 없이, 쉴 데 없이, 쉴 사이가 없이 마치자마자 시작이다. 마치자마자 새로운 것이 시작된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8월달, 일종의 8월달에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명절적인 측면, 그 다음에 농사적인 측면 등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런 걸 우리는 간단하게 뭐라고 하죠? 그렇죠. 세시풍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는 8월의 세시풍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8월령 전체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전체 핵심 정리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 농가월령가의 전체적인 부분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다만 8월 달에만 갖는 것이 있다면 유비무환의 태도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죠. 어디에서? 라고 했더니 부모님 연만하니 수의를 준비하고 그 나머지를 마루지어 자녀의 혼수하세 라고 하는 요 대목, 그죠? 요 대목에서 유비무환의 태도가 나타나요.
그 다음에 아람이 모아 말리어라 철되어 쓰게 하소. 요 대목이죠. 요 대목에서 유비무환의 자세가 드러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비유적 표현과 그 다음에 일상의 언어를 사용하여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 일단 비유적 표현을 볼까요? 비유적 표현은 뭐가 있었어요? 서풍에 익는 빛은 황운이러라. 이때 황운을 저녁에 누렇게 물든 구름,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뭐야? 누렇게 익은 들판의 곡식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조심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일상어. 일상어는요 워낙에 많아요. 쭉. 그래서 이 일상어를 통해 가지고요 상당히 사실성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학유의 농가월령가 8월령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그 다음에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